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의 유전을 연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는 우리가 완두를 가지고 실험을 했었던 멘델의 실험의 그 역사적인 사건들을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실제 사람의 유전을 어떻게 연구할까? 근데 멘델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것을 잘 이해하고 이 부분을 다뤄주셔야 합니다. 일단 사람의 유전 현상 어떻게 연구할까? 이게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이 꼭 이해해야 되는 것은 사람의 유전은 유전 연구하기가 어렵다. 그걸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왜 어려우냐? 라면 멘델이 완두를 선택한 이유를 거꾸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멘델은 왜 완두를 선택했느냐? 그래서 멘델은 완두를 기르기가 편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기르기 쉽고 세대가 굉장히 짧았어요. 세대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아기가 그 다음 아기를 낳을 때까지의 시간인데, 완두 같은 경우는 완두콩 하나 심으면 3개월이면 또 열매를 맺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대가 굉장히 짧다는 것이 장점이죠. 손자의 손자의 손자까지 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세대가 짧고 또 뭐가 있나요? 완두의 경우에는 자손이 굉장히 많았다. 그죠? 그래서 완두의 멘델 같은 경우는 거의 3만 개의 그 완두콩을 분석할 정도로 좋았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대립형질이 굉장히 뚜렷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두의 경우에는 뭐 모양, 그럼 둥글다 아니면 주름지다, 뭐 아니면 도라는 거죠. 색깔, 초록색 아니면 노란색. 키도 완두는 크거나 작습니다. 굉장히 뚜렷한 대립형질을 가졌다. 그리고 교배가 굉장히 자유로웠는데요. 특히 교배가 자유로운 것 중에서 자가수분도 가능하고 타가수분도 가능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다. 이게 이제 완두를 키우기에 좋은 그런 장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거꾸로 되면 바로 인간은 왜 어렵냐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죠. 일단 기르기는 세대가 짧은가? 사람의 세대는 어때요? 굉장히 깁니다. 그죠? 30년 정도는 되어야 아이를 낳을 수가 있고요. 자손 수도 많아봐야 3명, 그죠? 기네스북에 물론 50명이 넘는 자손이 있는 경우도 있다 말씀을 드렸으나 50명도 사실 통계를 내기에는 적은 수입니다. 자손수가 굉장히 적을 수자, 이죠? 대립형질은 굉장히 복잡하고요. 사람의 키 같은 경우는 키는 중간 평균 정도 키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 큰 사람, 작은 사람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이렇게 뚜렷하지가 않아서 연구하기 어려운 뿐만 아니라 어떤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인간은 복잡한 고도로 발달한 문화와 어떤 사회적인 영향, 역사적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게 유전자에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해도 사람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교배는 자유롭게 할 수가 없죠. 그죠? 내가 궁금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누구누구를 결혼시켜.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람의 연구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여기 적혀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연구를 하느냐? 직접 교배로 연구하는 것은 어렵고 그 대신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간접적인 방법을 쓴다라는 거죠. 간접적, 간접적. 간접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에둘러 연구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나온 것이 이제 첫 번째가 우리 가계도 조사입니다. 가계도 조사라고 하는 것은 이따가 보겠지만 사람들의 어떤 가족 관계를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장점이 뭐냐면 이따 보겠지만 어떤 형질이 어떻게 유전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쓰는 그 가계도 중에 하나는 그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 왜냐하면 그 여왕의 가계도는 역사적으로 공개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결혼했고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졌고가 다 세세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유전학적인 자료가 됩니다. 빅토리아 여왕 가계도에는 거기에 이제 혈우병이라고 하는 어떤 병이 그 가족 내에 돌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보면서 이 혈우병 인자가 어떻게 유전되고 있고 누구에게서 왔고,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유전되는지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계도 조사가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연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할 수 있는 연구 중에 하나는 쌍둥이죠. 쌍둥이 연구도 한번 볼게요. 쌍둥이는 일란성 쌍둥이를 우리가 이제 보통 보는데요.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적으로 같아요. 얘네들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수정 정자랑 난자랑 수정해서, 그죠? 한 개의 수정란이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우연히 이 수정란이 그냥 쪼개진 거죠, 둘로. 그러면서 각각 난화를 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정말 유전적으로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연히 얘네들이 이제 다른 환경에서 자라게 됐다. 예를 들어서 일란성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다른 환경으로 입양을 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유전학자들이 찾아가서 인터뷰를 합니다. 분명히 같은데 다른 부분이 있다. 그죠? 그렇다면 그게 왜 달라졌을까? 그가 살아온 환경이나 양육 환경이나 문화나 이런 것들이 그들의 영향을 미쳤는가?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쌍둥이 연구는 무엇을 연구할 때 쓰냐면 유전과 환경 중 어떤 것에 영향을 더 크게 받느냐, 이걸 이제 따질 때 이런 쌍둥이 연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많이 하는 얘기가 지능은 유전의 영향일까? 환경의 영향일까? 그런 얘기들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연구에 따르면 유전은 몇 퍼센트, 환경은 몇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주장의 근거가 이런 쌍둥이 연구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게 이제 쌍둥이 연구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유전 방법들이 또 있는데요. 그건 그냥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염색체를 분석하는 방법 있습니다. 그죠? 염색체들을 이렇게 사진 찍어 놓은 염색체가 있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늘어놓는단 말이에요. 핵형 분석을. 그러면서 몇 번 염색체가 이상하네. 그죠? 몇 번 염색체에 어떤 문제가 있네. 이런 것들이 어떤 질병과 관련이 있을까 하면서 이제 비교하는 것. 또는 오늘날은 사실 제일 많이 하는 게 DNA를 분석하는 거죠. DNA 서열을 분석하고 그러면서 이 DNA가 어떻게 그 부모 세대로부터 어떻게 달라졌는지 어떻게 전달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염색체나 DNA를 본다. 구체적으로 읽어보면 염색체 수와 모양을 분석하여서 염색체 이상으로 발생하는 유전질병을 진단할 수 있다. 이게 염색체 분석법이고요. DNA를 통해 특정 형질과 관련된 유전자의 정보를 또 모을 수가 있다. 전부 다 보면은 이것들은 전부 다 간접적인 방식입니다. 간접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우리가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우리가 이제 활용되고 있는 지금 이제 유전 형질들은요, 사람의 유전 형질들은 그나마 그래도 대립형질이 뚜렷한 편에 속하는 그런 것들이 교과서에 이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위쪽이 우성, 아래쪽이 열성인데요. 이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100% 믿으시면 안 되고 사실 이러한 형질들도 최근에는 굉장히 다른 어떤 이렇게 뚜렷하지만은 않다 그런 영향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그냥 이 사람의 유전을 연구하는 방식에서 좀 이제 연습 문제처럼 연습을 해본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지 이것을 이제 100%라고 믿으시면 좀 어렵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나마 그래도 사람들에게 뚜렷한 대립형질을 알려진 것은 이제 보조개, 그죠? 이마선, 그죠? 뭐 V자형, 일자형 있죠? 귓불, 이렇게 부처님 귀처럼 되어 있는 것, 붙어 있는 것, 분리형과 부착형. 눈꺼풀도 이제 쌍꺼풀이냐 외꺼풀이냐, 이게 어떤 친구가 이제 아주 똑똑한 친구가 이제 외꺼풀이에요 이렇게 물어봐서 저도 이제 찾아봤더니 외꺼풀도 맞고 외꺼풀도 맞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래요. 쌍꺼풀도 쌍꺼풀이 맞대요. 그래서 처음 알았구나 했습니다. 엄지 모양이 이렇게 굽는 엄지가 있고 굽지 않는 엄지가 있고 혀말기도 이제 가능과 불가능 이게 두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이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볼게요. 그 중에서도 사실 가계도 조사가 굉장히 우리에게는 유용하기 때문에 이 가계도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계도는 보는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네모는 남자입니다. 그리고 동그라미는 여자입니다. 그렇게 약속했어요. 결혼했으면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죠? 그리고 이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그러면 이제 중간에다가 해주고요. 이거 딸이네요. 딸이고요. 그죠? 얘가 지금 또 누구랑 결혼했네요. 또 남자와 결혼을 했고 그 사이에서 애가 셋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째부터 왼쪽에다 그리죠. 아들, 첫아들, 둘째가 딸, 셋째가 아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대를 만들어 주고요.
내가 이 가계도를 보는 이유는 어떤 형질이 궁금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물론 우리가 이제 보통 보려고 하는 건 유전병이라든가 우리가 이제 좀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그런 현상이겠지만 우리 유전병을 가지고 볼 수는 없으니까요. 우리가 이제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죠? 그런 어떤 귀지라든가 뭐 젖은 귀지, 마른 귀지 이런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 활용할 거 하고 있긴 한데, 마른 귀지를 가진 사람 색깔, 젖은 귀지를 가진 색깔을 구분해서 칠해주면 얘들이 이제 어떻게 나눠지는지를 한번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부터 보느냐, 이건 한번 지금부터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가계도를 보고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라면 일단 우열을 판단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는 우성이고요. 하나는 열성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찾아낼 거예요. 첫 번째, 우열 관계를 찾아야 합니다. 일단 찾아볼까요? 어떻게 우열을 찾을 수 있나요? 그럼 이제 뭘 보면 되냐면 같은 부부인데 아이가 다르게 나올 때 이 경우를 잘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부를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이 부부가 지금 둘 다 젖은 귀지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마른 귀지를 가진 아이가 태어났어요. 이거는 우리 부부한테 없는 형질인데 그건 무슨 소리냐? 잘 따져보면 부부가 둘 다 마른이라고 하는 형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이제 전부 다 줬기 때문에 얘가 이제 마른이라고 태어난 겁니다. 근데 얘네들은 왜 마른이 아닌가요? 왜냐하면 거기에 젖은 귀지도 갖고 있었다는 거죠. 젖은 귀지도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둘 중에 누가 우성이어서 젖은 귀지가 우성이니까 얘가 젖은 귀지로 태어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마른 귀지로 태어날 수 있었던 거죠. 즉 여기서 이런 부부를 보면요. 부부한테 없었던 형질이 자손에게 나타났다. 그게 바로 얘가 이제 열성, 파란색이 열성이고 얘가 우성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런 부분을 먼저 보셔야 돼요. 이 가계도 안에서 누가 우성인지 누가 열성인지를 찾아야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일단 젖은 귀지가 우성이고요. 그죠? 마른 귀지는 열성이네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이제 유전자형을 표현할 건데요. 확실한 것부터 유전자형을 써줍니다. 여기서 확실한 것이란 누구냐라고 한다면 열성이에요. 열성으로 드러난 사람들은 열성이 드러나려면 반드시 순종해야 되니까요. 그죠? 열성 순종입니다. 여기서 해볼까요? 예를 들어 유전자는 사실 어떤 기호를 쓸 것이냐 자기 맘대로 쓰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성을 large A, 열성을 small a라고 쓰기로 했으니까 그대로 해볼게요. 자, 누가 딱 보이느냐? 열성으로 드러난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열성이에요? 순종이기 때문에 열성이군요. 그래서 확실한 애를 먼저 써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해야 될 것은 확실한 사람의 직계를 먼저 보는 겁니다. 직계라 함은 이것은 뭐예요? 부모와 또는 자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얘를 알고 있어요. 그럼 누구를 알 수 있냐면 얘의 부모인 이 아빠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아빠는 어떻게 될 것이냐? 아빠는 얘한테 엄마가 이제 얘를 하나 줬고요. 그죠? 하나는 아빠한테 왔을 테니까 아빠는 적어도 열성 유전자를 갖고 있어요. 근데 아빠는 어쨌든 겉으로는 우성을 갖고 있으니 우성도 갖고 있어. 우열의 원리에 의해서 우성으로 드러났을 뿐 사실은 잡종이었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자, 얘를 안다고 해서 얘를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알 수는 없습니다. 얘는 직계가 아니에요. 얘는 누구예요? 자기 누나죠. 누나는 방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알려면 반드시 부모를 한번 거쳤다 와야 되기 때문에 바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얘는 그럼 뭐 때문에 알 수 있는, 이 미음을 알 수 있는 것은 그의 엄마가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엄마가 small a small a예요. 그럼 100% 미음이라는 사람한테 small a를 줬을 것이고, 얘가 어쨌든 겉으로는 우성이라는 얘기는 우성 유전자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2대의 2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1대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이분은 각각 small a를 2대의 분에게 주신 분이에요. 디귿이라는 분에게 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A small a를 갖고 계시고 어쨌든 겉으로는 우성 형질을 갖고 있으니 large A도 갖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확실한 사람이 직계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은 여기서는 안 드러나는데 다음 문제에 보겠지만 모르는, 내가 확실하지 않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을 표시를 해라. 그래서 항상 이 네 가지 방법으로 천천히 이것을 탐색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 여기 문제를 써보면요. 기역은 large A small a, 니은도 large A small a, 디귿은 small a small a, 리을은 large A small a, 그 다음에 미음은 large A small a 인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가계도 분석 방식이에요. 일단 가계도 분석은 특정 형질의 우열관계를 판단할 수 있고, 그죠? 보자마자 우열관계 판단할 수 있었죠. 그리고 가족 구성원의 유전자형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재밌는 것은 이건데 자손의 형질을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3대 이 사람이 만약에 이런 사람은 결혼을 했어요. 이건 여자니까 동그라미로 했어요. 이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얘 남자고요. 자, 그러면 이제 거기서 태어날 아이가 어떤 모양으로 태어날 것이냐, 그죠? 우리가 예측을 해보자는 거죠. 그럼 이제 멘델의 퍼넷 사각형을 사용을 해야겠죠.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large A이거나 small a일 거고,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small a밖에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그 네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보면 얘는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 즉 우성으로 나타나는 젖은 귀지와 마른 귀지가 1대1로 나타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자손의 형질을 예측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계도 분석의 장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분석을 하는 거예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요거는 여기 교과서에 있는 얘는 한번 우리가 수업 시간에 드렸던 요 혀말기 가계도 요 분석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분석을 해봅시다. 제가 이미 여기다가 유전자형 파악 순서를 다 써놨고요. 여러분들이랑 해볼게요. 일단 먼저 형질은 어떤 걸 할 거냐면 혀말기라고 한 형질을 사용할 겁니다. 혀말기라고 한 형질이 있다고 칩시다. 얘는 이제 멘델의 유전을 따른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럼 이제 분석을 할 텐데, 먼저 혀말기가 가능한 사람, 가능하지 않은 사람을 다 찾아보는 거예요. 가족의 추석 때 집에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 혀 좀 말아보세요. 외할머니 알아보세요. 작은 고모 말아보세요. 그럼 얘가 왜 이러니 하면서 이제 말아보실 거잖아요. 그런 걸 다 조사해서 표시를 합니다. 혀말기가 가능한 사람을 전부 다 파란색으로 칠하고 혀말기가 불가능한 사람 하얀색으로 칠하기로 했어요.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집에서 혀말기가 가능한 사람은 나, 그 다음에 아버지, 엄마도 말 수 있고, 그 다음에 큰 고모도 말 수 있고, 작은 고모도 말 수 있고, 그죠? 큰아버지는 안 되고, 외할머니가 되고, 그죠? 그 다음 친할아버지가 되네요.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조사를 했고요. 자, 그 다음 뭐 하기로 했나요? 우성과 열성을 찾습니다. 누가 우성입니까? 먼저 어떻게 해요? 어떤 케이스를 찾아야 돼요. 어떤 케이스냐면 부부가 같은데 다른 애가 태어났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그 다른 애가 열성이라는 것이고 이 부부는 그 열성 형질을 가지고 있는 잡종일 거라는 거예요. 즉 하얀색, 얘가 이제 열성입니다. 혀말기가 가능한 사람이 우성이에요. 우성은 대문자로 씁시다. 어떤 기호를 좋아하나요? 저는 A를 좋아해서 large A, 얘는 small a 이렇게 표현을 해주자는 거죠. 자, 그걸 이제 먼저 했습니다. 완료. 그 다음에 뭐예요? 확실한 사람. 여기서 확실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열성 순종, 열성으로 드러난 사람이죠. 그러니까 혀말기가 불가능한 사람, 하얀색입니다. 걔네들은 이렇게 될 것이다. 다 써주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은 그 확실한 사람의 직계를 보라는 거예요. 직계라고 하는 건 부모와 자손입니다. 그래서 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얘를, 아, 왜 지워졌군요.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지금 우리 엄마 아빠는 다 협말기가 가능했단 말이에요. 다시. 그러면 얘가 small a small a죠. 그죠? 됐네요. 자, 그러면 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를 알 수 있어요? 얘의 부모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얘가 가지고 있는 small a는 하나는 아빠, 하나는 엄마한테서 왔습니다. 그럼 아빠 엄마가 어쨌든 우성 형질을 가졌다는 것은 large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Large A. 그죠? 그리고 잼에 얘를, 이모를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를 알 수 있나요? 외할머니를 알 수 있어요. 외할머니는 이모한테 small a를 준 사람이에요. 하나는 할아버지가 줬을 거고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근데 겉으로 드러나긴 어쨌든 협말기가 가능하니까요. 이 할머니도 잡종이네요. 그죠? 큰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할아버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죠? 할아버지도 마찬가지로 large A, small a 둘 다 가지고 있는 잡종이에요. 이 할머니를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를 알 수 있어요? 작은 고모와 큰 고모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작은 고모와 큰 고모는 어쨌든 할머니한테 small a를 하나씩 받아서 잡종이네요. 그럼 나는요? 나는 어떨까요? 이 아빠와 엄마가 교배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나라는 사람은 어떤 가능성이냐면 아빠는 large A 또는 small a를 줬을 것이고 엄마는 large A 또는 small a를 줬을 건데 이렇게 나서 난 순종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어때요? 잡종일 수도 있어요. 물론 얘는 아닙니다. 얘는 100% 아닌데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아까 얘기했지만 모르는 사람을 찾아라. 그것도 우리가 표시를 해줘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지금 뭘 했었냐면 이렇게 이제 가계도를 보는 방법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 가계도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해보겠지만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셔야 합니다. 일단 스스로 확인하게 볼게요. 사람의 유전 현상을 연구하는 방법 중에서 특정 형질 우열 관계를 판단할 수 있고 유전자 형도를 알 수 있는 이것은 뭔가요? 가계도 분석법이죠. 쌍둥이 연구는 유전과 환경이 그 어떤 형질에 미치는 영향을 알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사람의 유전 연구하기 어려운 까닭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설명을 했습니다. 완두랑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